안녕하세요, 그루브기타입니다. 이번 강의는 녹턴 마친님 버전 8번 마디부터 9번 마디까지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마디는 전에 했던 거에 이제 반복이 마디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새롭긴 합니다. 자, 1번 줄 9프렛을 검지로 눌러요. 그 상태에서 5번 줄 개방과 함께 둘을 같이 탄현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trill인데, trill이라는 게 hammering과 pulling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 약지 손가락으로 1번 줄 11프렛을 hammering 했다가 다시 pulling, 이거를 빠르게 이렇게 반복할 수 있는 상태가 일단 먼저 돼야 하고요. 자, 일단 1번 줄과 5번 줄을 동시에 튕긴 다음에 hammering 하면서 오른손으로는 3번 줄 3프렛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tapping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게 9번 프렛까지 슬라이드를 해요. 자, 3번 프렛에서 9번 프렛까지 슬라이드를 하면서 이렇게 hammering pulling은 계속 동시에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같이 보면 이렇게 좀 많이 해주고 좀 프리하게 이제 몇 번 할지는 정하는 겁니다. 해서 8번 쪽으로 슬라이드 해서 왔다가 9까지 다시 hammering 하고요. 땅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9까지 오고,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1프렛과 6번 줄 8프렛을 동시에 누르고 두 개의 탄현, 중지손가락으로 5번 줄 9프렛과 1번 줄을 두 개 다시 동시 탄현, 그 다음 새끼손가락을 2번 줄 11프렛으로 옮기면서 탄현을 해줍니다. 새끼손가락이 윗줄로 올라오는 거죠. 약지손가락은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손을 다 떼면서 약지손가락으로 6번 줄에 9프렛을 누르면서 오른손으로는 1번 줄 19프렛을 이렇게 harmonics 할 거예요. Harmonics 하면서 엄지로 같이 이렇게 동시 튕기고, 새끼손가락으로 5번 줄 9프렛과 2번 줄 개방을 동시 새끼손가락 지금 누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검지로 4번 줄 7프렛과 3번 줄 8프렛을 이렇게 3, 4번 줄 동시 튕기고, 이 위에 있는 저음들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1번 줄 4프렛을 검지손가락으로, 그리고 6번 줄 6프렛을 중지손가락으로 해서 탄현을 한 후에 새끼손가락으로 5번 줄 8프렛입니다. 5번 줄 8프렛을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주면서, 여기가 좀 힘들죠? 2번 줄 12프렛을 인고 harmonics를 할 거예요. 그래서 5번 줄과 2번 줄 12프렛을 동시에 이렇게, 그리고 3번 줄 19프렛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8번 마디 한 마디입니다. 네. 한 마디 치기가 이렇게 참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자, 8번 마디를 천천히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새끼 올리고 다음이 3번 손가락과 뭐야, 이렇게. 자, 다음 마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마디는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2프렛을 누르면서 5번 줄 개방과 탄현이에요. 그래서 슬라이드로 18번까지 갑니다. 그래서 1번 줄 18프렛과 그리고 검지로는 3번 줄 15프렛입니다. 이렇게 두 음이에요. 그래서 살짝 떨어주는 모션 해주고 두 칸 왼쪽으로 이동시키면 검지는 3번 줄 13프렛, 새끼손가락은 1번 줄 16프렛입니다. 그 다음 검지 떼면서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4프렛을 눌러주면서 5번 줄 개방과 함께 두 개를 튕길 건데요. 이때 팜을 같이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 줄 12프렛을 중지로 누르면서 풀링, 이렇게 풀링 해주겠죠. 11프렛 쪽으로 풀링, 12번 프렛 쪽으로 hammering 이렇게입니다. 해서 이렇게 탄현 한 번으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2번 줄 9프렛을 tapping, 다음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2번 줄 11프렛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 다음 1번 줄 7프렛을 그 인고 harmonics를 할 거예요. 이 6번 줄 개방과 같이 튕깁니다. 6번 줄 개방과 1번 줄 harmonics를 이렇게 동시 튕기고 5번 줄 9프렛을 약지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2번 줄과 함께 개방 튕기고 4번 줄 7프렛과 3번 줄 8프렛을 동시에 튕깁니다. 그 다음 손 다 떼면서 6번 줄 12프렛 쪽을 자연 harmonics, 그리고 약지 손가락으로 5번 줄 9프렛과 1번 줄 6, 새끼손가락이네요. 새끼손가락으로 5번 줄 9프렛, 검지손가락으로 1번 줄 6프렛을 누르면서 2번 줄 개방현이 같이 쳐줘야 됩니다. 세 줄을 쳐요. 1, 2, 5번 줄 이렇게 세 줄입니다. 그 다음 1번 줄 7프렛과 4번 줄 7프렛을 눌러야 돼서 7번 칸에 발을 4줄을 잡아줍니다. <coughs> 컨디션이 썩 좋지 않네요. 자, 1, 2, 3, 4번 줄을 7프렛을 검지 하나로 이렇게 발을 누르고 3번 줄 8프렛을 중지 손가락으로 누릅니다. 그래서 1, 3, 4번 줄을 탄현하고 이 마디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9번 마디를 천천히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겠네요. 네, 컨디션이 지금 약간 좀 감기 기운 살짝 있어가지고 목소리도 좀 그러는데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어려우시죠? 네, 힘내십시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